이천이십오 년 닭띠 운세. 닭띠는 타고난 성실함과 꼼꼼함으로 모든 일을 철저하게 처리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하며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자신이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완수합니다. 철저히 계획하고 체계적으로 행동하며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합니다. 꾸밈 없고 솔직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목표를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하며 추진력이 강합니다. 지나치게 꼼꼼한 성향으로 자신과 타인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방식에 대한 믿음이 강해 다른 의견을 수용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어 다른 사람의 실수나 부족함에 대해 비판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닭띠는 강점인 성실함과 책임감을 살리면서도 유연한 태도와 타인의 실수를 이해하는 너그러움을 기르면 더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닭띠 운세에 대해 나이별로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닭띠는 그 의지력과 끈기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버텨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도 각 나이별로 주의할 점과 성공의 기회가 공존하는 해입니다. 공오 년생부터 오십칠 년생까지 나이별 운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운세를 확인하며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현명하게 준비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닭띠에게 있어 도전과 기회, 그리고 균형을 요구하는 해입니다. 각 연령대에서 새로운 시도와 조심해야 할 부분이 다릅니다. 나이별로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천오 년 을유생 닭띠는 두려움 없이 도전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이천오 년생 닭띠가 경험을 쌓고 도전하는 해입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자기 개발에 집중하세요. 미용, 간호조무사 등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 자격증이 적합합니다. 연애운이 스펙터클하지만 헤어짐도 잦습니다. 젊음을 즐기되 지나친 감정 소모는 피하세요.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 해이니 저축에 힘쓰고 부모님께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세요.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생 닭띠는 결과를 거둬들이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구십삼 년생 닭띠가 노력의 결실을 맺는 해입니다. 오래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어 승진하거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봄부터 연애운이 활짝 핍니다. 결혼까지 고려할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님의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자주 찾아뵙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주는 해입니다. 감사 인사를 잊지 말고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노력의 결실을 맺고 주변의 도움에 감사하는 해가 되세요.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생 닭띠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팔십일 년생 닭띠에게 준비의 시기입니다. 진급에서 미끄러질 수 있지만 낙심하지 말고 미래를 준비하세요. 업종 전환은 피하세요. 기존의 업종을 유지하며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업무로 부부간의 소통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주 연락하며 관계를 유지하세요. 부동산이나 주식에 대한 공부를 시작해 향후 기회를 준비하세요. 성공의 기초를 닦으며 미래를 계획하는 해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는 문서운과 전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에게 금전적 성과와 문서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집이나 땅을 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다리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무리한 운동을 삼가세요. 보증 서는 것을 피하고 금전적인 거래는 신중히 하세요. 자녀의 건강과 가정 문제에 세심히 신경 써야 합니다. 문서운을 활용하되 신중한 금전 관리를 유지하세요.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는 금전적 위기를 극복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에게 금전 관리가 중요한 해입니다. 묶여있던 자산을 풀어야 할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 스트레스로 인해 혈압, 혈당 문제를 겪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자녀의 이혼수와 가정 문제에 신경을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보다는 해외 투자에 조금 관심을 가져볼 만하지만 무리하지 마세요. 금전적 위기를 관리하며 건강과 가정을 돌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닭띠를 위한 성공 전략. 이천오 년생은 지출을 줄이고 저축에 힘쓰세요. 천구백오십칠 년생은 금전관리에 신중히 임하며 큰 지출은 피하세요. 천구백구십삼 년생은 주변에서 오는 도움에 감사하고 인간관계를 강화하세요. 천구백육십구 년생은 보증을 서거나 금전적인 부탁을 신중히 판단하세요. 천구백팔십일 년생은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천구백오십칠 년생은 혈압, 혈당 관리에 주의하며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이상 닭띠 이천이십오 년 운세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